함께 우리 말씀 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함께 갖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네. 어, 생명의 원리는 동일합니다. 오늘 말씀은 복잡하지 않고요. 아주 단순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어, 우리가 연말 특별히 코로나 상황이 어, 심각해질수록 더 기억해야 될 아주 소중한 원리를 할 수 있는데, 생명의 원리는 똑같아요. 성경은 항상 동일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요. 생명의 원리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게 아이가 태어날 때 발견할 수 있어요. 최근에 아이가 태어난 우리 교회 최신참 부부 아빠가 있다면 송지용 목사님인데, 송지용 목사 어디 있어요? 어, 그래요. 그 뒤에 있어요. 큰 소리로 대답해봐요. 이름이 예찬이죠? 어, 송예찬이래요. 예찬이. 예찬이 태어날 때 받았어요, 직접? 탯줄만 잘, 아, 받지 않고 탯줄만 잘랐어요. 예찬이 태어날 때 제일 먼저 뭐 했어요? 예찬이가 뭐 했어요? 울었어요. 그래요. 왜 울었어요? 때렸어요? 왜 울었어요? 그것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키우겠어요? 아기가 태어나면 이빨 색깔이 뭐예요? 에? 뭐라고요? 아, 이빨 없어요. 정신은 들어있네. <laughs> 아기가 태어나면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웁니다. 왜 웁니까? 의사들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엄마의 이 태동 소리, 엄마의 이 심장 소리를 듣다가 갑자기 그 소리가 사라져서 불안해서 운다라는 사람들도 소수 있고, 근데 진짜 신빙성 있는 이유는 왜 울어요? 숨을 틀려고 울어요. 숨을 틀려고요. 아, 살았다 하면서 응애 우는 거 아니고요. 숨을 틀려고요. 숨을. 아이가 원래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뭐에 의해서 영양분과 호흡을 다 해요? 탯줄로요. 탯줄로 다 합니다. 양수 안에 있는데 무슨 호흡을 하겠어요? 근데 탯줄로 호흡과 영양분을 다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양수가 터지고 바깥 세상에 노출되면 당장 뭐에? 네, 수많은 공기에 노출이 되는 순간 이제는 그 몸 안에요, 이산화탄소가 막 쌓이기 시작하거든요. 이산화탄소가. 그래서 산소가 필요하다라는 본능이 일어나요. 산소가 필요하다라는 본능이. 그래서 산소 때문에 폐가 그때부터 뛰기 시작해요. 폐가. 원래 폐가 탯줄로 영양분을 받을 때는 이렇게 찌그러져 있다가 바깥에 노출되는 순간 폐가 그때 확 펴지면서 호흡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처음 터지는 게 바로 울음과 동시에 호흡이. 이게 참 신비입니다. 신비. 의사들도 어떻게 그렇게 호흡이 터지는지 아직까지도 이거는 인간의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 생명이 탄생하는 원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죠. 하나님께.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이 폐가 첫 호흡을 할 때가 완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좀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럼 불완전한 사람은 그렇지 않고요. 성인하고 똑같이 호흡을 하게 돼요. 그 첫 호흡에 따라. 근데 보통 아이들이 미숙아로 태어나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폐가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요? 그래서 인큐베이터, 인공으로 만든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서 폐가 다 자랄 때까지 거기서 좀 더 키우는 거예요. 자가호흡이 아직 안 돼요. 이게 신비죠. 처음 공기가 노출돼가지고 찌그러졌던 폐가 확 펴지면서 호흡을 처음 할 때, 이때 성인과 똑같은 호흡을 시작해요. 그러면 탯줄은 이제 더 이상 호흡 기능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탯줄을 딱 잘라내도 무방한 거예요. 이때가 진짜 기적입니다. 기적. 한 번의 그 호흡이요, 평생 이 아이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결정적인 타이밍입니다. 이게 생명의 원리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원리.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생명의 원리, 창세기 이 장 칠 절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뭐를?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뭐가 됐어요? 생명이 되었다. 니시마트 하임, 하나님의 숨을 후 불어넣으시니 그 흙으로 만든 사람이 뭐가 되었다? 생명이 되었다. 생령이 되었다.
후 불어넣으시니. 그러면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만 그랬겠어요? 아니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처음 울음을 터뜨리면서 아이가 호흡을 시작할 때, 이때는 지금도 의사들이 어떻게 그렇게 호흡을 터뜨리는지 아직도 미지의 영역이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도요, 우리 송 목사님 아들 예찬이도요, 또 조만간 태어날 아이들도요, 처음 울음을 터뜨릴 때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뭘 불어넣어요? 생기를 불어넣어요. 참 놀라운 생명의 원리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생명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요. 생기를. 그래서 흙으로 만든 사람이, 원래 그냥 썩어 사라질 사람이 하나님의 숨이 들어가니까 생명이 돼요. 성도들이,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장치는 누구의 호흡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호흡에 달려 있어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결론이자 포인트예요. 이게 단번에 돼요. 차근차근 되는 게 아니에요. 단번에 된다니까요. 신비롭게 한 번에 그게 호흡이 터진다니까요. 우리는 그래서 영적으로도 같은 원리를 적용하고 있는 걸 봐요. 거듭남 그래요. 거듭남. 거듭남이 어떻게 돼요? 이십 퍼센트 거듭나고 사십 퍼센트 거듭나고 육십 퍼센트 거듭나고 백 퍼센트 거듭나죠? 아니요. 거듭남은 단번에 됩니다. 단번에 됩니다. 조금 믿을까 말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단번에 거듭납니다. 단번에 거듭납니다. 영의 호흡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제가 어제 예준이 잠시 시골에 가서 만났어요. 예준이가 이제 거기서 줌 수업을 해요. 줌. 학교를 안 갈 때 줌 수업을 하거든요. 줌 화상으로 수업을 하거든요. 거기에 나온 문제예요. 초등학생 삼 학년 문제입니다. 맞춰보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를 증명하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뭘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를 증명하는 두 가지 방법. 숨 쉬는 거. 두 번째. 네? 바람. 권사님, 여전히 총기가 살아계십니다. 뭐하고 뭐요? 숨하고 바람으로 확인할 수 있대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게요, 성경의 원리도 똑같이 설명을 해요. 요한복음 삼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시겠습니까? 거듭난 사람은 뭐가? 바람이 임으로 불어와서 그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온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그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바람처럼 성령의 바람으로 거듭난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과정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내가 거듭났나 거듭나지 않았나 이거를 긴가민가 할 수도 있어요. 왜냐, 극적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 과정을 모른다고 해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모를 수 있어요. 예수님 그러셨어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바람이 임으로 불어와서 임으로 불어가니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잘 모를 수도 있다. 그러나 결과는 똑같아요. 그때부터 어떤 호흡을 시작하냐면 거듭난 사람은 영의 호흡을 시작해요. 영의 호흡 믿습니까? 영의 호흡. 이걸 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호흡을 하며 삽니다. 이게 거듭난 사람의 동일한 특징이에요. 생명의 원리예요. 우리의 영적인 폐가 있어요. 이 영적인 폐가 들숨 날숨을 계속 쉬는 거예요. 늘 쉬어야 돼요. 살아있는 거듭난 신자는 진짜 첫 호흡을, 거듭남을 시작하는 순간 평생 동안 이 호흡을 멈춰요, 안 멈춰요? 안 멈춰요. 멈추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호흡을 삼 분만 멈춰도 사람의 몸은 어떻게 돼요? 죽어요. 뇌는 공기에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데 호흡을 삼 분만 멈추면 뇌가 굳어져요. 썩기 시작해요. 몸이 돌처럼 굳어요. 호흡을요, 삼 분만 멈춰도 우리 몸은 죽어요. 굳어요. 멈추면 안 돼요. 멈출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원래 뭘로 지어진 사람들이니까? 흙. 흙은 어떤 존재니까? 썩는 거니까. 흙은 흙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우리 몸이, 우리의 몸이, 우리의 존재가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이건요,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요? 썩는다니까요. 그러나 이 썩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이 되는 이유는 우리 안에 뭐가 호흡되니까요? 하나님의 생기가 호흡되니까요. 그래서 썩지 않고 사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그래서요, 놀라운 말씀을 사도 바울이 외쳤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 보세요. 썩을 것이 뭐를 입는다? 썩지 아니함을 입는데요. 우리는 원래 썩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기로 썩지 아니함을 입습니다. 물론 이 사건은 부활에 대한 사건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때 우리를 부활할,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십니다. 완전히 회복시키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일같이 그 부활로 태어나기까지, 완전한 몸으로 변화되기까지 우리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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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과 싸움을 거듭해요. 뭐를? 썩을 수밖에 없는 우리 몸에 하나님의 영적인 호흡이 반복되는 이 훈련. 그래서 썩지 않아요.
썩을 것을 썩지 아니함으로 덮고 입는 거예요. 재생 능력이 죽는 세포를 이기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호흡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했어요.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마지막 아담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려주는 영, 썩지 않게 우리의 영을 늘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이게 생명의 원리입니다. 성령 안에서 호흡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주 의미심장한 사건을 보여주셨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을 보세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더니 그들을 향하사 뭐를 내셨어요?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뭐를 받아라? 성령을 받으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던 편안한 시대가 오든 간에 성령 안에 영적인 호흡이 중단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게 아닙니다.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죽는 게 아닙니다. 생명의 호흡이 멈춰지면 죽는 겁니다. 이 성령 안에 호흡이 멈추면 죽는 겁니다. 성도님들 살아 있습니까? 성도님들 살아 있습니까? 살아 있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은요, 영의 호흡이 멈추지 않습니다. 절대로 멈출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 가운데 살아있기 때문에 호흡이 계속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썩지 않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누가 일부러 살려고 호흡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 철야가 시작된 지 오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에 나 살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호흡하고 계신 분 계세요? 호흡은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돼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돼요. 이게 살아있다라는 증거거든요. 굳이 내가 살려고 호흡하지 않아요. 너무 자연스러운 기능이에요. 그런데요, 문제는 호흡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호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의도적으로 호흡을 합니다. 의도적으로. 코로나에 확진된 사람들의 대부분 공통, 코로나 이후에 그들의 경험담을 들어보십시오. 숨 못 쉬어서 진짜 죽는 줄 알았대요.
장기에 심각한 손상이 온대요. 그제서야 아는 거예요. 호흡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살아있을 때는 몰랐는데, 내가 아는 사람은 공황장애예요. 공황장애라 같은 상황만 되면 숨이 막힌대요. 숨이 안 쉬어진대요. 그제서야 알았대요. 호흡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그제서야 호흡을 진짜 소중하게 하기 시작했대요. 늘 당연하게 되던 호흡인데 안 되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호흡을 얼마나 신중하게 하는지 몰라요. 신갈렙이라는 목사님은 암 치료를 하는, 좀 자연 친화적인 암 치료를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주장하는 분명한 한 가지는요, 암의 여러 가지 치료법 가운데 중요한 한 가지는요, 호흡에 있대요. 호흡에. 그래서 암 환자들은 이런 말을 들어보셨어요? 산속에 들어가면 다 산대요. 물론 case by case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호흡의 문제로 인해서 암 환자들의 아픔이 더 가중되는 것은 분명해요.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선물로 주려고 이 요만한 물을 하나 샀거든요. 어떤 물인 줄 아세요? 보통 물에는요, 산소가 많이 들어있어야 한 오 퍼센트 녹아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먹는 물에는. 근데 제가 미국 나사 항공우주국에서 파는 물을 하나 샀어요. 제 정신 없죠. 근데 호흡이 중요하다고 그래가지고 이 물을 산, 요만한 물, 오백 밀리리터 물보다도 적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요, 물에 보통 들어가 있는 농도의 산소보다 만 오천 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만한 물이 얼마인 줄 아세요? 칠만 원. 여기 외에는 별로 놀라지도 않으셔. 그런 물을 항상 마시니까. 이걸 얼마나 소중하게 요만한 잔에 다섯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마셔요. 그래도요, 산소가 고농축이라 얼마 녹아 들어가는 줄 아세요? 보통 물에 오십 배. 우리 몸에요, 호흡이 그만큼 중요해요. 그게 살아있다라는 증거예요. 미세먼지가 자욱하고 대기오염이 심각한데 내가 호흡에 전혀 이상을 느끼지 못한다? 그건 대기가 정상인 게 아니라 내 호흡이 이미 비정상으로 익숙해진 겁니다.
영적인 대기가 기도할 수 없게 만드는 이 현대의 대기가 하나님의 성령의 호흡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대기가 가득한데, 그런 대기 속에서 내 영이 호흡하지 못하는 걸 아무 문제 없이 지금 생각하고 있다면 그건 대기가 정상인 게 아니라 우리의 영의 호흡이 먼저 문제가, 문제가 생긴 겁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삼 분만 호흡이 멈춰도 못 견딘다니까요. 삼 분만 멈춰도요, 어떻게든지 숨 쉬려고 애쓴다니까요. 왜? 우리의 영이 숨을 쉬어야 사는 거니까요. 코로나 삼 차가 대유행하면서 우리는 지금 더 숨막히는 상황에 이제 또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 겁니다. 모든 군대에서, 이따가 군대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지만 모든 군대가 종교활동 금지했습니다. 교회 가지 말래요. 어린이집 이미 아실 거예요. 어린이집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미 국가에서 공문이 날라왔어요. 어린이집 종사자들은 교회 가지 말래요. 그래서 저희 교회 이번 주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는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해요. 관공서에 다니시는 분들 교회 가지 말래요. 네, 교회 안 가는 게 큰 문제 아니에요. 안 갈 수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는요, 그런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영의 호흡을 스스로가 잊어가고 있어요. 사십 일 철야요? 네, 우리 애써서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사십 일 철야는요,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스스로 호흡하지 못하는 이들에게는요, 인큐베이터와 같은 역할을 할 뿐이지. 아니, 성인이 되었는데도, 저처럼 성인이 되었는데도 혼자 자가호흡을 못하면 그게 말이 되는 문제입니까? 여전히 이만한 몸뚱이를 가지고 인큐베이터 안에 들어가서 응애응애 하면서 숨을 쉬어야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영의 호흡을 계속 이어가십시오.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아기들이요, 산소기 결핍되니까 운다니까요. 태어날 때 왜 우냐면 당장 폐로 숨이 쉬어지지 않으니까 숨 쉬려고 운다니까요. 울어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은, 살아있는 성도는, 살아있는 교회는, 살아있는 목회자는, 살아있는 권사님은, 살아있는 집사님은 숨이 막히니까 우는 겁니다. 우는 겁니다. 나에게 하나님 호흡을 열어주십시오. 기도의 호흡을 열어주십시오. 그렇게 우는 겁니다. 예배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이와 같은 철야를 할 때 우리는 내 호흡을 놓고요, 심폐소생을 해야 돼요. 심폐소생을 해야 돼요. 사람이 숨이 멎어 죽어가는 걸 보신 적 있어요? 제 친구 아버지는요, 천식이에요. 혼자 차를 타고 가다가요, 천식 환자인데 갑자기 숨이 목까지 차올랐어요. 숨을 못 쉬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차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결국요, 제 친구 아버지는요, 결국 약을 못 찾고요, 혼자 숨이 막혀서 그렇게 가슴을 두드렸는데 결국 회복 못 되고 그 자리에서 소천하셨어요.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시대를 살 수 있는 진짜 비결, 아니 비결이라고 하는 너무나 과언이에요. 너무 과장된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를 살 수 있는 진짜 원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머리로 호흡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숨이 필요할 때마다 호흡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호흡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숨을 크게 쉬어야죠. 크게 쉬어야죠. 찬양할 때도 하나님 앞에 큰 호흡으로 숨 쉬어야죠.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앞에 큰 호흡을 해야죠. 그래야 깊은 침묵에 들어가고 호흡이 끊어지는 상황이 와도 내 호흡을 가지고 옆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진짜 생기를 불어넣어줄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영적인 호흡이요, 이제 우리 남은 십이월뿐만 아니라 어쩌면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이 영적인 호흡이 지속되는 겁니다. 이, 삼 년 안에 교회 성도들의 사활은 결정될지도 모릅니다. 영적인 호흡을 계속하는 사람들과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와 사람들, 머리로 호흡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환경에 따라 호흡을 하고 안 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부디 기억하십시오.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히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라는 이 자그마한 상황에도 호흡이 멈춰가고 기도의 호흡이 끊어지고 말씀의 호흡이 끊어지고 찬양의 호흡이 끊어지고 예배가 중단되고 금지되고 사람들이 예배드리지 말라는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는 가운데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그냥 그런 상황들을 적절한 선에서 우리가 그냥 타협하며 내 교회 안 나오고 교회 못 모여도 그것은 큰 문제 안 돼요. 그러나 나도 모르게 기도의 자리와 말씀의 자리와 하나님 앞에 성령의 호흡을 하는 자리를 이 목사가 잃어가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나의 영적인 호흡을 열어주십시오. 이 시대 영적인 호흡을 열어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영적인 호흡을 멈추지 맙시다. 멈추지 맙시다. 시편에는 분명히 말해요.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에 뭐라고 합니까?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 상황과 환경과 코로나 탓하지 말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어디든지 계시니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럼 어떤 자 오십니까? 에스겔 삼십구 장 이십구 절 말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토하는 자, 하나님께서는요 그 영을 그 자손과 족속들에게 쏟아 부으십니다. 이 토한다라는 단어가 쏟아 부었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써요. 우리 동광교회가 저부터를 비롯해서 지난 한 주간 우리 영의 호흡이 계속되고 있습니까? 끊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호흡을 하면요, 반드시 두 가지 결과가 일어나요. 우리의 폐와 똑같아요. 우리의 폐가 호흡을 들어 마시잖아요. 그럼 폐 안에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이 네 개의 방이요, 공기가 들어올 때요, 좌측에서는요 그 안에 이물질들을 걸러내요. 그리고요 우심방, 우심실로 공기를 퍼뜨리고 혈액을 통해서 공기를 퍼다 나르는데요, 그때는요 이미 이물질을 걸러낸 아주 신선한 공기를 온몸으로 퍼뜨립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요, 반드시 우리 안에 노폐물들을 하나님이 걸러내시고요, 그리고 진짜 신선한 호흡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널리 널리 전하십니다. 호흡이 멈추면요 우리의 마음이 굳어집니다. 돌처럼 굳어집니다. 돌처럼 굳어져 버린 사람의 마음은요 나중에 망치, 햄머로 깨야 됩니다. 그때는 심각한 우리 안에 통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호흡을 멈춰서는 안 되겠죠. 기도하는 자리를 멈춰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생명의 호흡을 하도록 힘써야겠죠. 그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이 장 칠 절, 흙으로 만드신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그들이 생령이 된지라. 이 원리대로 지금도 오늘도 앞으로도 하나님 앞에 지음을 받은 누구라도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들을 생명이 되게 하셔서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밤에 그런 하나님의 호흡이 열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적인 호흡이 하늘로부터 뻥 뚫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자리에 몇 명이든 동광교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아닐지라도 괜찮습니다. 이 자리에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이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동광교회 생명의 호흡을 만들어가는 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호흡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동광교회 심장이 됩시다. 우리가 동광교회 폐가 됩시다. 그리고 우리가 호흡할 때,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적인 호흡을 감당할 때 우리 동광교회 하나님이 신선한 바람을 불러 일으키시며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과 그 정결한 역사를 온 만방에 드러낼 줄 확신합니다. 우리 시간 그 마음을 가지고 같이 찬양하고 기도합시다.